네, 여러분 뭐 다들 잘 주무셨습니까? 전 어저께 잠을 좀 설쳐서 오늘도 좀 <laughs> 발음이 좀 많이 꼬일 것 같아요. 일단 오늘 내용이랑은 상관없지만 또 급하게 전해드릴 소식이 있어서 잠깐 설명을 좀 할게요. 지금 플러그인 얼라이언스에서 세일을 많이 해요. 네, 바우처 뭐 1인당 하나 적용해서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 페이팔을 통해서 그래서 결제를 진행을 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29불 바우처 먹이고 뭐 9불 이렇게 결제를 했는데 돈은 빠져나가는데 결과적으로 플러그인 뭐 라이센스나 뭐 이런 거에 대한 오더가 완료가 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또 다른 걸 적용해봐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주문을 이게 안 되는데 돈은 자꾸 빠져나가서 몇 개 했죠. 그러고 오늘 이제 일어났는데 아직도 처리가 안 된 거예요. 그래서 뭐 어떻게 된 거야 하고 이제 플러그인 얼라이언스 측에 이제 메일을 보냈어요. 야, 이거 했는데 나한테 이거 안 들어와. 네, 이렇게 뭐 어떻게 처리된 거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PA 측에서 뭔가 페이팔 측에 조금 뭔가 지연이 있는 것 같다. 내가 바로 처리해줄게 하고 그 29불짜리 20불 바우처 먹이고 9불에 결제한 그 몇 개 플러그인이 다 적용된 가격으로 그 가격에 저거 조금 여러 개 구매가 됐어요. 네, 그래서 요 팁 일단 오늘자 6월 27일 아침 지금 9시 반이에요. 네, 저는 이렇게 해서 굉장히 저렴하게 <laughs> PA 플러그인을 좀 몇 개 구매했다는 거 알려드려요. 네, 그래서 혹시 그런 구매 계획이 있으시거나 이번 세일을 좀 노리시는 분들은 한번 저처럼 페이팔을 <laughs> 통해서 노려보시면 어떨까 해서 쓸데없는 말을 좀 앞에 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문득 Nuendo를 열었는데 아침에 좋은 소식이 들어와 있었어요. Nuendo와 Cubase가 마침내 ARA를 지원한다는 그런 소식이었는데요. 원래 Cubase가 먼저 지원을 하고 <laughs> 안정성 테스트가 좀 끝나면 Nuendo는 항상 그 후에 지원을 해줬는데 무슨 일인가 이번에 동시에 같이 지원을 하게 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기능에 대해서 이제 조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ARA, 이미 뭐 많은 분들이 그게 어떤 기능인지 알고 계시겠지만 또 처음이어서 좀 생소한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서 일단 설명을 드리자면 굉장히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기존에 일단 큐베이스나 누엔도 쓰신 분들은 Variaudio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누르면 바로 피치를 수정할 수 있게끔 열리잖아요. 이런 기능을 바로 ARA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전까지만 해도 Melodyne 같은 경우에는 트랜스퍼를 해줘야 됐어요. 그러니까 뭐 Melodyne 안으로 녹음을 해주고 다시 뱉어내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편하지 않은 방법이었죠. 그래서 그거를 이번에 지원하게 된 거예요. 근데 일단 Variaudio를 쓰신 분들은 굳이 Melodyne을 왜 쓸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 차이점이 굉장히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요. 쉽게 뭔가 보컬 정도 피치 수정하는 정도라면은 네, 그거 관점에 따라서 틀리기 때문에 뭐가 좋다 나쁘다라는 얘기를 잘 못하겠지만, 일단 Melodyne을 이미 구매하신 분이라면은, 그리고 ARA가 지원되는 상황에선 안 쓸 일이 없죠. 네, 그런 분들한테는 당연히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가장 일단 Variaudio와 Melodyne의 틀린 점을 일단 보여드릴게요. 네, 그게 일단 가장 빠를 것 같아요. 자, 그럼 Audio Random Access를 실행하면서 Melodyne을 한번 해볼게요. 네, 여기로 오셔서 Melodyne, 네, Extensions로 오신 다음에 Melodyne을 누르면은 이전하고 다르게 Variaudio처럼 이렇게 바로 떠요. 근데 이게 지금 뭔가 한번 들어보세요. 아이고. 네, 피아노로 그냥 제가 C 코드를 찍어놓고 오디오로 만든 건데요. 네, 이렇게 따지면은 크게 다를 게 없죠. 당연히 Variaudio랑 크게 다를 게 없는데, Melodyne의 특허 기술 DNA가 적용된 상태라면 얘기가 틀려져요. 그게 뭐냐면은, 네, 이 알고리즘에서 네, 일단 polyphonic을 sustain으로 해서 바꿔볼게요. 이렇게 변해요. 내가 눌렀던 도미솔을 그대로 가지고 올 수가 있어요. 그게 어떤 의미냐면은 요 메이저를 얘만 내림으로 해서 마이너로 바꿀 수 있어요. 굉장히 큰 차이죠, Variaudio랑은. 그리고 이걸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응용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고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이게 간단하게 피치 수정으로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거의 진짜 instrument라고 생각하고 사용할 정도로 활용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얘를 가지고 뭐 미디로 바꿔서 사용도 하고 뭐 이렇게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프레이즈가 나오면은 그게 코드여도, 네, 이게 메이저를 쳤어도 상관이 없어요. 저는 마이너로 바꿔서 바로 적용해서 다른 악기도 입혀보고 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그 문제는 굉장히 여러분들의 사운드 퀄리티를 올릴 수 있는 문제와 좀 직결될 수도 있어요. 내가 구한 샘플이 C major인데 내 노래는 C minor야. 그래도 이걸 바꿔버릴 수 있다는 건 굉장히 큰 사운드 퀄리티를 갖고 오겠죠. 네, 근데 이게 어떻게 사용하느냐가 중요해요. 일단 Variaudio를 많이 사용하셨던 분들은 불편함을 못 느끼셨을 수도 있고 이걸 굳이 내가 미디로 바꿔서 쓸 이유가 있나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렇게 코드 자체가 분석이 되는 게 아니었기 때문에. 근데 지금 이렇게 코드 자체가 분석되고 이걸 다 미디로 바꿀 수 있는 상황에서는 미디로 바꿔서 쓸 가치가 충분히 있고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내 음악을 보다 빠르고 훌륭하게 바꿔줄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 저는 Audio Random Access를 Steinberg에서 이제 지원을 한다고 했을 때 제가 굉장히 무게를 두고 봤던 부분은 이거 지원이 될까 안 될까가 저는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제가 중요하게 봤던 부분은 과연 연계 동작을 어떻게 지원을 해줄까였어요. 왜냐면 그 연계 동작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얘를 활용할 수 있는 그 범위가 틀려지거든요. 되는데도 불편하다면 누가 쓰겠어요? 지금 당장 이렇게 된 상태에서 얘를 뭐 미디로 바꾼 다음에 다시 불러와서 사용한다? 말도 안 되죠. 네, 물론 그렇게 쓰셔도 네, 뭐 일단 굉장히 은근과 끈기가 있는 분들이라면 네, 이렇게 쓰셔도 괜찮아요. 근데 일반적인 분들은 굉장히 피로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걸 어떻게 지원할까라고 생각했는데 정말 아주 그냥 개인적인 생각이면 가장 늦게 지원을 한 상황이죠, ARA를. 근데 뭔가 더 연계 동작이 좋은 것도 아니고 그냥 뭔가 올 초였나요? 네, 올 초에 아마 로직 같은 경우에도 이제 지원을 해줬어요. 그러니까 급하게 서둘러서 한 느낌밖에 안 들어요. 아니면은 Variaudio가 쓸 일이 없어질 수도 있죠. 만약에 이게 이렇게 만약에 연계 동작까지 편하게 된다면 쓸 일이 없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이럴 수도 있겠지만 <laughs> 그랬다라고는 생각이 안 들고요. 네, 그냥 급하게 그냥 한 느낌을 저는 지울 수가 없어요. 쉽게 일단 비교를 할게요. 연계 동작을 제가 생각한 거는 수원 같은 경우는 Melodyne을 열고 아까 이제 말한 대로 네, 알고리즘을 좀 바꿔줘서 이게 있잖아요. 그럼 내가 얘를 미디로 바꾸잖아요. 그럼 그냥 갖고 내려오면 돼요. 네, 내려오면 되는 거예요. 너무 편하죠? 한번 들어볼게요. 네, 그냥 갖고 내려오면 끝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돼야지만 네, 얘를 좀 쓰기가 편하고 이 Melodyne의 모든 기능들을 거의 파워풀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사실 Audio Random Access라는 것도 접근성이 편해진 거잖아요. 네, 그것처럼 이렇게 뭔가 트랜스 할 때 미디로 트랜스 할 때도 그 접근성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또 그래야지만 또 Melodyne의 네, 장점이 또 부각이 되는 거고요. 그런데 아쉽게도 제가 이번에 네, 지켜본 관점에서는 급하게만 한 것 같다. 네, 이 느낌은 사실 지우기 좀 힘드네요.
그래도 글쎄요. 과연 얘네들이 앞으로라도 좀 지원을 할까? 연계 동작이 좋게 조금 개발을 좀 해줄까라는 생각을 했을 때 사실 잘 모르겠어요. 네, 만약에 그렇게 했을 경우에 네, Variaudio의 포지션이 좀 애매해질 수도 있죠. 물론 기본적으로 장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유저들이 따로 구매를 하지 않아도 쓸 수 있다는 네, 그런 확고한 영역이 있지만 네, 뭐 일단 Melodyne을 구매하신 분들에 한해서는 네, 굉장히 네, Variaudio가 계륵 같은 존재가 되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해갈지 좀 저도 궁금해요. 뭐 따지고 보면 뭐 제가 뭐 스테인버그를 뭐 걱정할 입장은 아니에요. 네, 내 앞길이나 걱정을 <laughs> 해야죠. 근데 아무튼 조금 유저로서 이 부분을 굉장히 좀 편하게 사용을 할 수 있게끔 지원을 해줬으면 좋겠다는 바람은 저도 가지고 있거든요. 네, 전 뭐 앞으로 좀 기대를 좀 하면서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